Summer days burn me out, love just brings me down. Cold inside like winter leaves that slowly leave the ground. Hey, you come back, I wanna give you a chance. Love me like you used to, so we can learn again. The skin is getting brown, maybe drink the night away. And maybe we will not regret, you will not regret me. Laying down under the sun, burning love 'cause we are young. No one tells us what's done wrong, 'cause it's just me and you.
어서오세요. 저희 경매장은 코로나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소독도 합니다. 다들 코로나 준비 조심하세요.
어? 네, 잘 쓰고 다녀요. 유튜브 때문에 안 할 수는 없어. 그것도 우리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 그래, 알았어요. 지금 촬영 중입니다. 네.
마스크 쓰라니까.
네, 그렇게 할게요.
자, 지금 소독 중입니다. 코로나 조심하세요.
자, 저희가 이제 이쪽에 유튜브 이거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현장에 안 오시기라 생각했더만은 지난 일요일 날도 너무 많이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걱정이 돼서 오늘 또 우리 국장님 보고 한 번 더 소독을 하루 전날 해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친구한테 부탁을 했어요. 그랬더만 이렇게 일찍 와서 저희 매장에 이렇게 혹시나 몇 분이 오시더라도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해서 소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건강 생각해서 우리가 다 건강해야 되기 때문에 건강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예, 우리가 골동도 좋고 즐겁지만은 건강해야 골동도 우리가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이렇게 하니까 혹시나 이렇게 거제도 한 명 정도 있다고 그러고 이러니까 저희도 조금 예민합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현장에 오시는 분들은 오지 마세요 하기가 또 그렇고 해서 제가 문자는 놓고 하지만 유튜브는 그래도 그대로 집안에서 제가 응찰하고 사고 팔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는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고객하고 약속이기 때문에 내일은 경매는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저기서 또 출품자들이 오신다고 하고 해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혹시나 우리도 그렇고 또 출품자들도 그렇고 해서 소독을 꼼꼼히 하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 확실히 사람 많은 데 가지 마시고 손발 자주 씻고 소독, 저희 집에는 이렇게 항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저기. 그래서 항상 오시면 이렇게 하세요. 네, 하시고 한 달 정도 되면은 빠져나갈 거란 얘기를 하는데 지금이 봄이라 그러는데 다들 건강하셔야 될 것 같아요. 좀 걱정됩니다. 예, 거제는 좀 더 안 나왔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저는 이렇게
국장님 소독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로 고마워요. 예, 너무너무 고마워. 예. 날씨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아, 날씨 정말 좋아. 응, 너무 좋아. 어제 저는 전라도로 갔다 왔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보신 분은 전라도 보신 분들, 제가 좀 많이 알려졌나 봐요. 가니까 일반인들이 막 거제 인유선 모셨다가 막 반갑게 맞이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바퀴 돌고 좀 이렇게 저렇게 물건도 좀 사드리고 또 옛날 다니던 데를 좀 가보기도 하고 내일 이제 나올 물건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은 이제 이벤트를 한 10번 할 생각입니다. 제가. 그렇게 하니까는 여러분들이 근데 10번 하는데 시스템은 조금 바꿀 거야. 내일 얘기할 거야. 오늘 얘기 안 할 거야. 그렇습니다.
꽃도 피고 너무 좋습니다. 이제 이 시간이 흐르고 한 3월달 되면은 이제 공기가 괜찮아지면 여러분들 거제 경매장으로 놀러 한번 오세요. 제가 커피 한 잔씩 드릴게. 네? 네. 다 됐어요, 부장님? 네, 이쪽으로 한 번도 안 해도 돼? 매장 있는 쪽으로, 이쪽으로. 여기도 한 번.
여긴 했어.
했어?
자, 이렇게 꼼꼼히 소독을 합니다. 바깥에도.
<laughs>
다들 코로나 조심하세요.
그 옆에 가지 마. 그 옆에가 무서운 것 같아. <laughs> 우리 랑이도 소독해줄까?
자, 복돌이랑 랑이도 있어요.
랑이 소독해줄까요? 어? 김랑. 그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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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김랑.
자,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자, 하이파이브. 옳지. 랑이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에이, 미워, 미워. 복돌. 김복돌이. 자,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자, 손, 하이파이브. 여기 있네, 하이파이브. 옳지. 한 번 더. 옳지, 한 번 더 하이파이브.
옳지.
옳지. 잘하고.
<laughs> 옳지.
자, 한 번 더 하고. 잘해보자, 우리 잘해보자, 잘해보자, 잘해보자.
복돌이.
김복돌이 잘해보자. <laughs> 잘해보자. 자, 김랑이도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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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랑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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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여기는 우리 랑이고요. 여기는 우리 복돌이입니다. 김복돌이.
랑.
김복돌.
랑.
자, 이렇게 개를 두 마리 키웁니다. 이렇게. 어렸을 때. 저쪽 개는 유기견. 응. 그죠. 엄청 안 좋은 걸 갖다가 저희가 병원 가서 예방접종 다 하고 해서 이렇게 키운답니다.
복돌.
네, 너무너무 이뻐요. 착하고 머리가 너무 좋아, 우리 김복돌이는. 김랑이는 여자예요. 쟤는 복돌이는 남자고.
김랑이도 똑똑해요.
네, 너무 똑똑하답니다. 자, 여기가 이렇습니다. 오늘 엊그제 바람이 불어서 밖에 다 못 보셨지, 그죠? 자, 이렇습니다. 요렇게 환경이 이렇습니다. 예. 자, 이렇게 이쪽에도 제가 모았던 옹기들, 항아리들이 이렇게 많아요. 예. 앞이 이렇습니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자, 위에 매장
예, 제 위에 매장인데, 예.
이렇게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청소를 오늘 하고, 나의 이제
코로나 예방을 위해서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는 언니들이 와서 또 청소도 해주시고 이래 하니까 너무너무 감사가 힘이 납니다. 예, 와서 나 혼자 힘들다고 많은 거를 도와주고 합니다.
됐어? 이렇게 해서 이제 좀 따라 나가보고 여기 또 이렇게 저희는 바로 소독을 하고 여기서 마무리하면 어떨까요? 피디님?
네.
네, 이렇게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또 열심히 제가 하는 방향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재미도 꼭 구매 안 하셔도 들어오셔갖고 제가 하는 모습도 보고 구경도 하시고 눈도 좀 넓히시고 굉장히 좋아요. 취미생활로는 너무나도 좋아해요. 예. 예. 내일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코로나 조심하세요, 다들.
네, 다들 조심하세요.
내일 봐요.
내일 봐요. 바이바이.